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우리 하우스 방향이 어느 방향이지요?
동서방향이요.
동서방향. 그것도 아주 정동서방향입니다.
네,
맞죠? 그래서 우리가 한 동에 망이 네 망가량 들어갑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중에 두 망은 그늘이시고요.
네,
두 망은 해가 겨울에 잘 들어옵니다.
네. 그늘 치는 이유가 왜 칩니까?
그늘지는 이유는 왜 그늘이 집니까?
해가 저쪽에 있잖아요. 그죠?
해가 동쪽에 따라서 뜨니까 그 밑에 그늘 지는 이유가 저 위에 보이는 커튼,
응. 커튼, 그 다음에 또, 뭐, 기둥, 예, 예, 그런 게 이제 비쳐갖고 그늘이 집니다.
기둥망 위에 커튼, 그 물받이. 네, 네, 딱 두 개가 집니다.
딱 두 개가 집니다. 그죠? 네. 요, 지금 보임, 비교가 됩니까?
아,
해, 해 들어오는 거라고, 해 들어오는 망하고,
비교가, 네, 비교가 좀, 네, 화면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 이렇게 봐서는 저희는 확 눈에 들어오죠.
네.
그렇죠?
눈에 들어오죠.
해, 해가 들어오는 망하고 안 들어오는 망하고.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요 또 안 들어오는 망을, 오이도, 어, 달리는 그, 그 뭐랍니까.
근데, 음,
이렇게 우리가 딸, 한, 만약에 해 들어오는 골은 착과가 되고 한 보름 만에 따면, 그늘골은 한 이십 일도 걸리지요.
음, 네.
네, 그만큼 늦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어, 색도 안 좋고, 또 오이 과도 짧고, 또 겨울에 또 있잖아요.
색도 안 좋고요. 오이 가도 짧고, 네. 뭐가요? 병?
병이 잘 오잖아요.
네.
그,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햇빛을 많이 못 보니까 그렇죠.
햇빛도 많이 못 봐서 그렇고, 또 그 해, 해를 못 보니까 지온도 낮습니다.
네.
그 망이, 그치요?
어, 예.
지온이 낮으니까 흡수력이 낮죠. 영양 흡수력이.
네.
흡수력이 낮아서 또 그만큼 자기가 많이 생산을 못 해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이나마 해라도 좀 밝게 해주자.
네.
그래서 저희가 <laughs> 우리만의 농법.
우리만의 농법. 네.
네.
저, 반짝이.
네.
우리는 여기에 그늘망, 그늘망 두 개 반짝이를 깝니다.
네. 네.
반짝이를 깔아서 조금이나, 그러면 조금 밝아져요.
네. 네, 밝아요.
예, 밝아져요. 그래갖고 깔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이것도 일입니다.
이것도 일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남북 방향이 부러운데, 남북 방향을 가지고 있는 하우스, 시설 하우스 분들은 또 나름대로 고충이 많대요.
거기에도 그늘망은 있죠.
그늘망 있어요. 우리보다 덜 하는 것 같더만요.
그렇죠. 한, 하나죠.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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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밑에 망.
하나, 기둥, 기둥, 기둥망 밑에.
예.
근데 우리는 두 망이니까 이게 두 망이면 건주 절반이에요.
네. 네. 특히 겨울에는, 그죠?
네.
일조와의 싸움인데, 너무 이건 뭐 계속 그늘이 지니까.
네. 계속 그늘이니까.
그리고, 그나마 우리는 또 이 조건이 안 좋은 게 뭐냐 하면, 동쪽에 해가 뜰 때, 그때 잠깐 뭐 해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 그늘망이 또 저기에 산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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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저 앞에 산이 하나 딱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그래, 그래, 예. 네, 그래갖고 우리가 겨울에는 해가 들어오는 게,
다른 집보다 한 시간 반 정도 늦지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한, 남, 뭐냐, 딱 동쪽에서 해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어디쯤 들어옵니까?
두는 게. 네. 한 정, 하다, 네.
동, 동남
열 시 정도 돼야지 이제 그 해가 그래도 조금씩 비치니까. 어쨌든 겨울에 일조가 너무 짧습니다.
최악입니다, 최악.
최악입니다.
그래서 우리 반짝이를 저기도 다, 온 사방에 다 달았어요.
네. 네. <laughs>
맞죠?
아, 저, 저, 저기, 저기 벽면에 달았죠.
네, 저쪽, 저쪽 반대편에.
저 반대편에.
그러면 햇빛이 막 엄청나요.
네. <laughs> 강해가지고 그쪽에 애들은 막 뜨거워서 또 죽어요.
그런데 빛이 너무, 어우, 예. 뜨거워요, 뜨거워, 또.
막 열이 막 나고 그러니까 저 벽면에 붙이니까 너무 뜨거워서 애들이 막, 어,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 네.
그죠? 그래서 그늘고래만, 네, 우리가 바닥에 까는 걸로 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저 위에도 반짝이 달려고 해봤어요.
저 위에도 막 달고, 아이고, 네, 네,
햇빛 비춰갖고 반사해서 이렇게. 이게, 이거 화살표 됩니까?
네, 네,
햇빛이 딱 비춰서 반사해서. 그래서 저, 저쪽에 한 동을 쫙 달아봤는데, 울더라고요.
네.
<laughs> 울고 햇빛, 마음같이 햇빛이 안 들어와, 이렇게 받쳐갖고.
<laughs>
그때, 맞죠?
그리고 거기 습이 막 물방울이 막 생겨갖고 물방울이 밑으로 막 떨어지니까 그것도 이제 물방울 잘못 맞으면 얘들도 병하잖아요.
예, 그래가, 예, 맞아요. 예,
그쵸?
예.
그것도 또 안 되겠고. 그래서 네, 위에도 달아보고 옆에도 달아보고 했는데 제일 안전한 거는 네, 요 그늘망에, 그늘망에 두 망 달고요.
연, 연구, 연구 많이 했는데 안 되겠어요. 그래갖고, 예, 생각해보니까 이제, 예,
작년에 해보니까 그늘망에 두 망 달고요. 그리고 저 기둥, 기둥들을 저희가 다 쌌습니다.
네. 예, 올해도 살 겁니까?
네, 그렇게 하니까 이 그늘도 조금 밝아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작년에 병이 조금 없었지요.
네. 네.
네, 그 이후에서인지 어쩐지, 네, 가도 색깔도 더 진했고, 그래가지고 이게 그, 그 이유로 인해서 결과가 그래 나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올해도 한 해 더 해보려고 저희가 합니다.
가도 이뻤어요. 아, 색깔도 조금 괜찮고. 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깔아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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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 망을 깔았습니다.
네.
그런데 반사필름 보면요, 이 이름이 반사필름이죠, 그죠?
네. 네.
반사필름 보면은 우리 이거 짧아요, 이렇게.
네.
그런데 파는 게 일 미터 이십.
일매, 네네네.
그러니까 일 미터 이십을 이걸 다 우리가 덮을 수가 없어요. 확 덮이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요 이제 보시면은, 보시면은 오이와 요 마주보는 간격, 요게 사 미터, 아, 사십오 센티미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일 미터 이십을 삼 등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사삼, 사십 미터 되네. 네.
예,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아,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이게 지금 삼 등분에 잘라 놓은 거예요. 그죠?
네.
작년에 쓰고 남은 거.
네.
그래갖고 요걸 쓰고 있어요.
네.
응, 응.
근데 이거를 자기가 그, 저거 뭐고, 커트기로, 커트기로 이렇게 자르니까요.
커트기, 예. 예.
여기가, 아, 눌어붙어 가지고 필 때 잘 안 펴지고 여기 걸리면서 막 찢어지고, 그래서 이것만 아니면 그냥 두 양쪽에서 쭉 잡고 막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그렇죠?
눌어붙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가면서 이렇게 막 해줘야 되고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거를 오이 심기 전에 어, 깔면은 더 좋은데, 더 편하게 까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그렇게 아, 어, 못하는 이유는 그 물을 뿌리잖아요, 그렇죠? 물을 뿌리면 이게 그 유공 그 구멍에 물이 들어가면 오이 심을 때 또 막 흙이 달라붙고 그럴까 싶어서 그냥 우리는 이렇게 심어 놓고 이렇게 깝니다.
음, 음. 네.
뭐 그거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심기 전에 깔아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깔아놓는 게 나아요. 네, 이거,
근데, 근데 이거 아무도 안 한다.
그래요?
<laughs> 우리만 한다.
음, 좋은데. 보고 빼기, 다른 집 하면, 이거 특허내야 되나?
우리만 한다.
예.
<laughs> 네.
다 깔아놓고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우리 집만의 농법입니다.
네. 네.
어, 소감이 어떻습니까?
반짝반짝 거립니다.
네, 블링블링 합니다.
네.
그리고 진짜 그, 그, 거기에 가서 보면 환합니다.
네.
그쵸? 뭐, 어, 햇빛보다는 뭐 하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은 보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일조가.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